어, 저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대요. 이거 보고 저거 보고 순서에 관계없이 그냥 뜨는 대로 보고.
Michael Huh 채널의 모든 동영상은 코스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재생 목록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시는 코스의 동영상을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.
애터미 캐스 그거 나가고 난 다음에 많은 분들이 동영상을 몰아보기 하고 있어요, 실제적으로. 근데 이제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어, 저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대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관련된 애터미 뭐 그렇게 해서 들어가서 유튜브 들어가서 애터미 치다 보면 제 얼굴 뜨면 그때 그냥 잡아서 하다 보니까 이거 보고 저거 보고 순서에 관계없이 그냥 뜨는 대로 보고, 근데 찾아 들어갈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해요. 제 거가 지금 백오십 개 정도 영상이 그동안 작성이 이렇게 나갔는데 그걸 차례대로 보셔야 됩니다. 차례대로. 근데 이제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요즘 뭐 유튜브에 애터미 마이클허 마이클 치더라도 그냥 다 제 거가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그냥 Michael Huh 그거 들어가서 그냥 치시면은 제 것들이 많이 떠 있으니까 그 중에서 일단 급한 대로 먼저 보시고요. 구독 안 누르시면 구독 누르면 즐겨찾기가 되니까 찾기가 더 훨씬 쉬워지는 거고, 다음에 그걸 들어갔어요. 그래서 어, 제 백오십 개 영상이 다 뜨는 그 화면이 에, 나오게 될 겁니다. 그래서 들어간 다음에 거기에 제가 뜨면은 거기에 재생 목록이라는 게 있어요. 그 위쪽에 열의 두 번째인가 거기에 재생 목록이라고 있으니까 그 재생 목록을 누르면은 청량리 일 주에서 팔 주차, 뭐 십이 주차, 그래서 다 그, 그거를 항목별로 이렇게 다 해놨으니까 거기에 제가 항상 지금 얘기하는 게, 어, 동영상 몰아보기를 다, 어, 다 보는 것도 좋지만은 청량리 일 주차에서부터 십이 주차 중에 팔 주차, 그러니까 한, 한 시간 십 분, 이십 분씩 되는 거니까 여덟 주차를 몰아보면은 한 열 시간인데, 한 번 볼 때 열 시간이지만 두 번 볼 때는 다섯 시간, 세 번 볼 때는 두 시간, 막 이렇게 해서 아, 아는 거는 어, 어, 스킵해가면서 이렇게 그렇게 보는 거니까 뭐 열 번 보라고 그래서 그냥 너무 그렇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. 그래야지 연결성을 가지고, 어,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야 아, 시스템이란 게 이런 거구나, 이런 거를 갖다 이제, 예, 감잡기가 좋아서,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걸 일단 큰 숲을 보고, 아, 이제는 세부적으로 이걸 공부를, 어, 진짜 해야 되겠다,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.
장비를 정지합니다.
안녕하세요. 먼저 유튜브 홈 화면에서 마이클 허를 검색해주세요. 애터미 마이클 허도 괜찮습니다. 검색창에 Michael Huh 채널이 보인다면 채널을 클릭해주세요. 구독 버튼과 종 모양 버튼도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. 홈 화면이 나왔다면 재생 목록을 클릭해주세요. Michael Huh 채널의 모든 동영상은 코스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재생 목록을 통해 여러분이 원하시는 코스의 동영상을 모두 시청할 수 있습니다. 모든 가이드를 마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